어, 며칠 전 음, 뉴스가 한 뉴스가 났습니다. 그 제목은 바로 어, 최고 기온 또 경신 지구 생태계 사형 선고라는 그런 뉴스가 보도된 적이 있습니다. 앞에 그림 보시면은 이 제목의 뉴스가 한 매체뿐만 아니라 여러 매체에서 보도가 되었는데 어, 그 내용은 기존 지구 전체 기온이 가장 높았을 때가 십육 점 구 도였다는 겁니다. 전체적인 평균 기온이 가장 높았을 때가. 그런데 지난 칠월 사일 화요일 날 그 기존의 기록을 깼다는 것이에요. 십육 점 구 도가 가장 높은 온도였는데 지난주 화요일 날 십칠 점 십팔 도까지 기온이 상승을 했다고 합니다. 전문가들은 환경위기가 시작됐다고 평가를 하면서 그램섬, 어, 기후환경변화연구소 선임연구원은 뭐라고 얘기했냐면은 이 지표는 사실상 지구 생태계에 대한 사형 선고다. 어, 지구 생태계에 대한 사형 선고와 같은 그러한 일이 벌어졌다라고 얘기를 하면서 불행히도 엘니뇨 현상 때문에 지구 온도는 더 상승할 것이다라고 우려를 했습니다. 어, 이렇게 되면은 더 크고 강력한 태풍들이 끊임없이 오는 거죠. 어떠한 계절이 상관없이 계속 오고, 더 나아가서 한쪽에서는 가뭄과 한쪽에서는 폭염, 한쪽에서는 홍수로 인한 피해를 엄청나게 받게 되고 농작물들이 사라지고 지금 살아, 살아날 수 없는, 자랄 수 없는 그런 환경 속에서 동물들도 더욱더, 어, 큰 피해를 받는다고 하는 것이죠. 다음 그림을 보시면 실제로 지금도 캐나다에서는 역대 최악의 그런 산불이 있었죠. 작년에는, 지난해는 호주 그리고 미국에서도 어마어마한 산불이 계속 번졌는데 지금은 캐나다에서 역대 최악의 산불이 계속되고 있는데 자연뿐만 아니라 사람들에게 엄청난 피해를 줍니다. 현재 캐나다에서 일어난 산불의 피해는 소실 면적이 지난 십 년 동안의 평균치의 열한 배에 해당된다는 거예요. 십 년 동안 소실되는 그런, 어, 불로, 산불로 인해서 소실, 소실되는 면적보다 지금의 산불이 열한 배나 더 넓은 범위의 산불이, 어, 일어나고 있답니다. 그냥 진압 비용뿐만이 아니라 수많은 이재민들이 있고, 그리고 이 캐나다 산불로 인해서 심각한 것은 미국과 유럽의 엄청난 공기의 질이 타격을 엄청나게 받고 있다고 얘기를 합니다. 뿐만 아니라 다음 그림 보시면 지구 에어컨 역할을 하고 있는 남극도 현재 상황이 굉장히 심각한 상태예요. 음, 북극은 이미 너무나 많은 빙하를 유실의 상태이기 때문에 더 이상 에어컨과 같은 그런 기능을 상실했어요. 북극은 이미. 그래서 어떤 지구의 기온을, 어, 낮춰주고 또 빙하로 인해서 적외선을 반사하는 그런 모든 것들의 기능이 상실됐는데, 그래도 남해는 좀 괜찮을 것이라고 예상을 했는데 충격적이게도 남해는 더하다는 거예요.
음, 더 기온이 높아져서 남해가 볼 수 없었던 그런 식물들이 오히려 지금 막 자라나고 있고 심지어는 바다는 지금 죽어가고 있는 그런 상태랍니다. 탄소라든지 안 여러 가지를 품고 기온을 낮춰줘야 되는데 남극이 그런 역할을 하지 못하고 있다는 것이죠. 저는 이처럼 지구에 나타난 현상을 보면서 인류 마지막 종말의 시기에 하나님께서 인류에게 재앙을 내리시는 요한계시록 팔 장의 모습이 지금 우리 현실의 삶 속에 이루어지고 있다는 생각이 들기도 하더라고요. 그 요한계시록 팔 장에 보면은 나팔재앙이 부러집니다. 맨 처음에 인장이 일곱 가지의 인장이 부러지고 나팔재앙이 부러지는데 그러한 모습이 어떤 모습이냐면은 요한계시록 팔 장 칠 절에서 십일 절에 보시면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천사가 나팔을 부니 피 섞인 우박과 불이 나서 땅에 쏟아짐에 땅의 삼분의 일이 타버리고 수목의 삼분의 일도 다 타버리고 각종 푸른 풀도 다 타버렸더라. 영적으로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모든 수목과 산들이 다 타고 있는 그런 상황 가운데 둘째 천사가 나팔을 부니 불붙은 큰 산과 같은 것이 바다에 던져짐에 바다의 삼분의 일이 피가 되고 바다 가운데 생명 가진 피조물의 삼분의 일이 죽고 배들의 삼분의 일이 깨지더라 라고 얘기하는데, 실제로 우리가 자연의 보고라고 생각했던 바다가 또 제주도 앞바다 같은 경우는 푸르러서 아 좋은가 보다 싶었는데 그 안에 들어가면 사막화가 됐어요. 이미. 그 바다에서 사는 모든 것들이 다 죽어가고 있는 상태예요. 셋째 천사가 나팔을 부니 횃불 같은 것이 타는 큰 별이 하늘에서 떨어져 강들의 삼분의 일이 여러 샘물에 떨어지니 이 별 이름은 쓴쑥이라. 물의 삼분의 일이 쓴쑥이 되매 그 물이 쓴물이 되므로 많은 사람이 죽었더라. 쓴 쑥과 같은 쓴물이 된다는 거, 오염된 물을 얘기하는 거거든요. 근데 그 오염된다는 것은 뭐냐? 십일 절에 십일 절에 쓴 쑥과 같이 물이 오염됐다는 것은 물이 점점점 메말라갈 뿐만 아니라 오염이 됐다는 거예요. 실제로 여러분 얼마 전에 또 서울대학교 연구원들이 세계 최초로 개발했, 어, 그걸 발견했는데 보고서가, 어, 보, 보도가 됐는데 지구의 자전축이 기울어졌다는 거예요. 더 심각하게. 근데 심각하게 더 기울어졌는데 그 원인이 뭐냐? 지하수를, 지구에 있는 지하수를 너무 많이 끌어서 썼기 때문에 지하수가 점점 메말라가기 때문에 지구의 자전축이 기울어졌다는 거예요. 그로 인해서 여러 가지 피해가 있는데, 근데 실제로 지금 지구 인구 열 명 중에 한 명이 필요한 물을 제때 공급하지 못하고, 다음 그림 보시면은 이십억 명이 여러분 대소변으로 오염된 물을 마시고 있다는 거예요. 동물의 그런 대소변으로 오염된 물을 마시고 있는데 깨끗한 물이 아니라 지금 우리는 정화, 정화수를 마시고 있는데, 근데 대부분 이십억 명이 이상이 대소변으로 오염된 물을 마시고 있고, 이 때문에 해마다 여러분 이백만 명, 이백만 명이 그 오염된 물을 마심을 통하여서 병에 걸려서 죽어가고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봤을 땐 별로 심각해 보이지 않겠지만은 지금 우리 대한민국도 물 부족 국가예요. 비가 오지 않으면 쓸 물이 없어요. 근데 그런 현상들이 더 심각하게, 더 강력하게 나타날 것이라고 말씀을 하고, 어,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은 지금 지구에 일어나고 있는 각종 자연재해와 사람들의 모습을 보면서 어떤 생각이 드십니까? 단순히 야, 정말 말세다, 말세야, 지금 세상이 어떻게 돌아가려고 이렇게 되, 이 지경이 되는가? 자연재해와 사람들의 악함과 정말 점점 정말 종말을 향하여서 달려가고 있는가라고 여러분 한탄하면서 탄식합니까? 근데 성경에서는 이러한 현상을 보면서 우리가 한탄하고 탄식만 할 것이 아니라 영적인 눈을 가지고 분별하라는 거예요. 이 시대가 어떠한 시대이고 우리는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지를 성경의 말씀을 통하여서 이 시대를 분별하면서 준비하라고 말씀하고 계세요. 바라기는 오늘 말씀을 통하여 다시 한번 우리의, 우리의 영적 상태를 점검하면서 이 마지막 종말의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저와 여러분들 향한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믿음의 눈이 열려져서 이 세상을 자연적으로 육신의 눈으로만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면서 영적으로 준비해야 할 것을 어떻게 준비한 것을 깨닫고 준비하는 것이 복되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그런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먼저 살펴볼 것은 우리는 왜 늘 깨어 분별하며 영원의 때, 즉 주님의 심판대 앞에 설 것을 준비해야 하는지에 대해서 그 이유에 대해서 한번 먼저 살펴보기 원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늘 왜 깨어서 분별해야 될까요? 왜 깨어서 기도하고 신앙과 믿음을 지키고 왜 우리는 마지막을 준비해야 될까요? 그 이유가 있어요. 그 이유는 첫 번째, 우리의 삶은 육신으로만 끝나는 것이 아니라 영원한 삶이 기다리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의 삶은 지금 우리가 사는 이 육체를 가진 삶뿐만이 아니라 반드시 때가 되면 육신의 장막을 벗어서 우리의 영혼이 하나님께로 나아갈 때가 온다는 거예요. 여러분, 동물들은요, 영혼, 육, 육이, 혼이 없, 영이 없습니다. 오직 사람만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은 우리 사람만 영과 혼과 육이 같이 있는 거예요. 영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께 예배할 수 있는 거예요. 동물들도 육체가 있고 혼이 있어요. 혼은 뭐냐면 바로 감정이에요. 두려움과 슬픔과 기쁨과 즐거움. 동물들도 그걸 느낄 수 있어요. 근데 영이 없기 때문에 하나님께 예배하거나 하나님을 찾을 수는 없어요. 오직 유일하게 우리 인간만이 우리 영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을 경배하고 찬양하며 예배할 수 있는 것이지요. 근데 성경에서는 뭐라고 말씀하냐면 우리 인간은 다 죽게 된다는 거예요.
다 죽게 되어 있어요. 근데 죽음으로 끝나고 사라지는 것이 아니라 우리 영혼은 살아서 그대로 하나님께 심판을 받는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히브리서 구 장 이십칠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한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해진 것이요, 그 후에는 뭐라고요? 심판이 있으리라. 심판이 있으리라. 근데 중요한 것은 그거예요. 심판이 있는데 이 세상의 각장 각각의 어떤 종교와 신들에 의해서 심판을 받고 그런 어떤 각각의 종교에서 얘기하는 낙원이나 천국이 있는 것이 아니라 이 세상의 창조주이시고 이 세상에 존재했던 모든 인간을 심판하시는 것은 영혼을 결정하시는 건 오직 예수 그리스도 한 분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영적 분별을 하고 신앙생활을 잘 해야 될 이유가 있는 거예요. 히브리서 사 장 십삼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지으신 것이 하나도 그 앞에 나타나지 않음이 없고 우리의 결산을 받으실 이의 눈앞에 만물이 뭐라고요? 벌거벗은 것 같이 다 드러난다. 우리가, 우리가 죽으면 우리의 영혼은, 우리의 육은 땅에 묻혀서 흙으로 돌아갑니다. 근데 우리의 영혼은 어떻게 되냐면 바로 즉시 예수님의 심판대 앞에 서게 되는 거예요. 근데 그 예수님 앞에 심판대 앞에 설 때 한 가지의 책이 아니라 두 가지의 책이 있어요. 한 가지는 생명책이고요. 한 가지는 우리가 행한 대로 다 적혀있는 삶의 흔적이 붙어있는 그 책이에요. 생명책에 여러분 이름이, 우리의 이름이 적혀있지 않으면 그 사람은 영원한 불의 심판이고, 더 나아가서 우리가 행한 대로, 우리가 생각한 대로 그것을 여러분 다 심판을 받는데 성경이 뭐라고 얘기합니까? 벌거벗은 것 같이라고 얘기하는 건 뭐냐? 숨길 수가 없다는 거예요. 우리의 행동과 말뿐만이 아니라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생각으로 지었던 모든 것들이 다 낱낱이 다 드러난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얼마나 무서운지를 한번 들어보세요. 벌거벗다라는 것은 무엇이냐? 제가 그런 경험을 했거든요. 어떤 경험을 했냐면은 예전에 수원에서 제가 부목사를 했었어요. 근데 그때 부목사가 저 혼자 있는 것이 아니라 네 분 정도가 계셨는데, 근데 수석 부목사님이 계시고 다른 부목사님이 계셨는데 그 중에 한 부목사님이 은사가 많았어요. 근데 은사가 많았다는 건 저도 알고 있었는데, 근데 어머님이 기도원 원장이셨기 때문에 어렸을 때부터 항상 처리하고 기도를 많이 했던 분인 건 저도 알고 있는데, 어느 날 저한테 밥을 먹으면서 그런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박 목사님, 왜요? 그러니까 사실은 저 어떤 은사가 있는데 무슨 은사이냐면 하나님께서 누군가에게 손을 얹으면 다 보여주신다는 거예요. 그 사람이 잘못된 것과 그 사람이 무슨 마음을 갖고 있는지 다 보여주신다는 거예요. 근데 저는 그게 심각한 줄 몰랐거든요. 근데 한 번은 그런 얘기가 있었대요. 예전에 다니던 교회의 장로님한테 장로님이 안수를 기도를 좀 해달라 해서 안수 기도를 딱 하는데 하나님께서 보여주시더래요. 그분의 은밀한 죄를, 사생활의 어떤 죄를 보여주시더래요. 그래서 그 목사님이 뭐라고 했냐면은, 장로님 빨리 그 여성분 처리하세요.
빨리 그 여성분이랑 그걸 갖다가 해결하지 않으면 하나님께서 치신답니다 하니까 그 즉시 그 장로님이 얼굴이 새빨개져서 엎드려서 회개하면서 바람을 폈던 거예요. 그래서 그것을, 그것을 청산해버린 거예요. 근데 여러분, 제가 그 얘기를 듣고 그때부터 좀 소름이 끼치기 시작하는 거예요. 아, 저분이랑 손이 닿으면 안 되겠구나. <laughs> 그때부터 그런 마음이 드는 거예요. 그런데 어느 날 수석 부목사님이 금요철야 예배를 막 하는데 갑자기 그 목사님이 예배를 인도하다가 우리들한테 그러는 거예요. 여러분, 옆에 있는 분과 함께 손잡고 함께 기도하기 원합니다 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옆에 분을 위해서 함께 기도해 주기 원합니다 라고 했는데 제 옆에 딱 보니까 그 목사님 옆에 계신 거예요. 어, 그분이 제 손을 잡았을 때 제가 사실 은밀하게 부끄러운 무엇인가가 여러분 이렇게 큰 죄는 지지 않아도 부끄러우고 감추고 싶은 건 있잖아요. 근데 그분이 딱 손잡으면 하나님께서 다 보여주실 것 같아서 너무나 순간적으로 겁이 나는 거예요. 그래서 목사님 잠깐만요. 화장실 갔다 올게 하고 화장실 가는 척하면서 뒤에 가서 기도했어요. <laughs> 그때부터 그 목사님이 아, 목사님 일로 와요 라고 손을 붙잡으려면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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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그래서 그랬던 거예요. 근데 여러분 잘 생각해 보세요. 만약에 지금 여러분들이 저를 바라보시는데 제가 여러분들을 바라볼 때 하나님께서 다 보여주시는 거예요. 은밀하고 감추고 싶었던 여, 여러분들이 그냥 눈에서 보이는 그 겉모습뿐만이 아니라 모든 마음을 꿰뚫어 본다면 여러분 감히 눈을 마주칠 수 있겠습니까? 부끄럽고 수, 숨기고 싶은 것들이 있잖아요. 근데 중요한 것은 하물며 사람도 그렇게 두려운데 살아계신 하나님, 우리 예수님 옆에 서면 여러분 모든 것이 다 드러난다는 거예요. 숨길 수가 없어요. 주님께서 여러분 그것을 심판하실 때, 그렇기 때문에 사도 바울은 뭐라고 얘기하냐면 나는 항상 이 땅에서 가지고 누리는 것보다 더 중요한 건 하나님 앞에 어떠한 모습으로 서는가가 더 중요하다는 거예요. 왜요? 그 삶의 흔적대로 하나님께서 심판하시기 때문에 내가 그 건강과 시간과 물질을 가지고 무엇을 했는지 그 결산할 때가 반드시 오기 때문에 내가 하나님 앞에 내 자신을 부인하고 죄에 싸우고 내 욕심대로 사는 것이 아니라 정욕대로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대로 살기 위해서 몸부림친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때로는 여러분, 너 왜 교회 나가냐, 뭐 신앙생활 하냐, 하나님 어디 있냐라고 그렇게 조롱을 하고 대적을 하고 그렇게 손가락질하고 박해를 한다 할지라도 나는 그것을 다 견딜 수 있다는 거예요. 왜요? 이 땅의 삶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삶은 영원한 삶이 기다리고 있기 때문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영원한 삶이 기다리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뭐라고 얘기하냐면 사도 바울이 고린도전서 십오 장 십구 절에 다음과 같이 얘기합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만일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바라는 것이 다만 이 세상의 삶뿐이면 모든 사람 가운데 우리가 더욱 불쌍한 자라. 정말 이 땅의 삶으로 끝나면 여러분 정욕적으로 살고 욕심대로 살고 쾌락과 즐거움을 위해서 살고 노세 노세 젊어서 노세 하고 싶은 거 하면서 가지고 누리는 것을 여러분 얼마만큼 욕심내면 살겠습니까? 근데 중요한 것은 그렇게 사는 것이 하나님 앞에 온전하지 않다는 생각 때문에 죄와 싸우고 우리의 욕심을 제어하고 내가 살고 싶은 데 사는 것이 아니라 말씀대로 사는 거잖아요. 왜요? 기준을 말씀해 주셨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는 날마다 날마다 이 땅의 삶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영원한 삶이 있다는 걸 잊지 마시고 우리가 주님 앞에 온전한 모습으로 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반드시 우리의 영혼은요, 우리의 영혼은 주님 앞에 서게 되어 있어요. 모든 사람들은 그들의 믿음이 있느냐 없느냐에 따라서 영혼이 결정된다는 것. 두 번째, 우리가 여러분 왜 시대를 분별하며 신앙생활을 잘 해야 할 이유는 뭐냐? 무엇이냐? 두 번째, 주님께서 언제 오실지 모르기 때문에 그래요. 주님을 언제 만날지 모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시면 마태복음 이십사 장 삼십이 절에서 삼십육 절에 다음과 같이 얘기합니다. 우리, 우리 본문 바로 앞에 마태복음 이십사 장 삼십이 절에서 삼십육 절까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무화과 나무의 비유를 배우라. 그 가지가 연하여지고 잎사귀를 내면 여름이 가까운 줄 아느니 이와 같이 너희도 이 모든 일을 보거든 인자가 가까이 곧 문 앞에 이른 줄 알라. 그 자연재해와 요한계시록에서부터 성경에서 말씀했던 그런 마지막 징조들이 우리 눈앞에 펼쳐지면 그것을 보고 여러분 판단하라는 거예요. 먹구름이 끼고 여러분 흐려지면 비가 올 것 같다고 느껴지잖아요. 우리 현실의 삶 속에 그런 자연재해와 수많은 징조들이 나타났을 때 그것을 보고 분별하라는 거예요. 그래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은 삼십삼 절에 이와 같이 너희도 이 모든 일을 보거든 인자가 가까이 문 앞에 이른 줄을 알라. 삼십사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하노니 이 세대가 지나가기 전에 이 일이 다 일어나리라. 천지는 없어질지언정 내 말은 없어지지 아니하리라. 삼십육 절 시작. 그러나 그날과 그때는 아무도 모르나니 하늘의 천사도 아들도 모르고 오직 아버지만 아시느니라. 이단들이 얘기합니다. 아, 종말이 왔습니다. 몇 월 며칠 날 휴거됩니다. 예수님께 재림하십니다. 그런 이단들은 들을 필요도 없어요. 주님께서 언제 오실지 몰라요. 그러나 분명한 사실, 주님을 만나야 된다는 거 확실한 거예요. 주님께서 오시든지 우리의 인생을 마치고 주님 앞에 나가든지 반드시 우리 인생에 종말은 옵니다. 주님을 만날 때가 옵니다. 근데 중요한 것은 언제인지 모르기 때문에 우리는 항상 준비가 되어 있어야 한다는 얘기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 나중에 오세요. 저 나중에 갈게요. 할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지금이 기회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삼십칠 절에서는 뭐라고 말씀하시냐면은 우리 삼십칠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노아의 때와 같이 인자의 임함도 그러하리라. 홍수전에 노아가 방주에 들어가던 날까지 사람들이 먹고 마시고 장가들고 시집가고 있으면서 삼십구 절에 시작. 홍수가 나서 그들을 다 멸하기까지 뭐하라고요? 깨닫지 못하였으니 인자의 임함도 이와 같으리라. 깨닫지 못하는 거예요. 영적으로 무감각해진 거예요. 깨어서 기도하는 사람들은 마지막 때를 분별하면서 야, 이제 정말 주님께서 오실 때가 됐구나라고 깨어있는 사람들이 준비한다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영적으로 무뎌지고 잠을 잔 사람들, 그리고 설마라고 생각했던 사람들은 갑자기 주님을 만나게 되었을 때 그 낭패를 어떻게 여러분 후회를 어떻게 감당하시냐고 하는 것이지요. 노아의 시대에 물로 심판하실 때 사람들이 얘기합니다. 야, 설마 비가 이렇게 올까? 산 높은 산에 그 높은 산에 물이 찰 정도로 그렇게 엄청나게 올까? 이 세상에 물이 어떻게 올까? 다 찰 수 있을까? 아니요. 하늘이 여러분 창이 열리고 바다에, 땅에 샘이 열려지니까 그것이 물이 순식간에 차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그 사람들은 여러분 그때서야 비로소 날 살려달라고 그렇게 아무리 목 놓아 얘기 외쳐도 소용이 없다는 거예요. 이미 하나님께서 징조를 보여주시고 준비할 기회를 주셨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느 날 갑자기 예상치 못한 그때의 큰 나팔소리와 함께 온 세상에 울려 퍼지는 그 주님을 만나게 될 줄 믿습니다. 우리 삼십 절, 삼십일 절 같이 읽겠습니다. 우리 이십사 장 삼십 절과 삼십일 절 시작. 그때에 인자의 징조가 하늘에서 보이겠고 그때에 땅의 모든 족속이 통곡하며, 뭐라고요? 모든 족속이 통곡한다는 거예요. 가슴을 친다는 거예요. 왜요? 이제 큰일 났거든요. 심판자가 오실 줄 몰랐다는 거거든요. 근데 모든 족속이 통곡하며 그들이 인자가 구름을 타고 능력과 큰 영광으로 오는 것을 보리라. 그가 큰 나팔소리와 함께 천사들을 보내리니 그들이 그 택하신 자들을 하늘 이 끝에서 저 끝까지 사방에서 모으리라. 누가 말씀하셨습니까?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거예요. 예수님께서 그런 일들이, 현상들이 벌어질 것이라고 미리 경고해 주신 거예요. 너희들만큼은 잘 준비가 돼서 그때 통곡하지 말고 주님을 반겨 맞으라는 것이죠. 준비된 사람은요, 기뻐 반겨 맞을 수 있어요. 근데 준비되지 않은 사람은요, 두려울 수밖에 없는 거예요. 여러분, 두려움으로 주님을 맞이하실 것입니까? 아니면 기뻐 반겨 맞으며 주님을 맞이하시겠습니까? 주님 보고 싶었습니다. 만나고 싶었습니다. 사모했습니다. 주님 만나니 너무나 좋습니다라고 그렇게 반겨 맞는 저와 여러분들 되길 바랍니다. 근데 어떤 사람이요? 준비된 사람이요. 주님 앞에 설 것을 준비한 사람은 그렇게 감당하고 주님을 만날 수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사십 절에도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사십 절부터 사십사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때에 두 사람이 밭에 있음에 한 사람은 데려가고 한 사람은 버려둠을 당할 것이요. 사십일 절에 두 여자가 맷돌질을 하고 있음에 한 사람은 데려가고 한 사람은 버려둠을 당할 것이니라. 사십이 절에 그러므로 깨어 있으라. 어느 날에 너희 주가 임할는지 너희가 알지 못함이니라. 너희도 아는 바니 만일 집주인이 도둑이 어느 시각에 올 줄 알았더라면 깨어 있어 그 집을 뚫지 못하게 하였으리라. 사십사 절 시작. 이러므로 너희도 준비하고 있으라. 생각하지 않은 때에 인자가 오리라. 할렐루야. 우리 옆에 분들한테 인사하겠습니다. 준비합시다. 준비합시다. 주님 맞이할 준비하게 주의라면 축복합니다. 여러분, 말씀과 같이 준비된 사람은 주님께 부름받잖아요. 준비되지 못한 사람들은 버려둠을 당하는 거예요. 저는 그게 제일 가슴이 아프거든요. 뭐가 가슴 아프냐? 우리 자식들 여러분 하나님께 부름받지 못하면 어떡해요? 전 그게 항상 두려워요. 그래서 밥을 먹을 때나 듣기 싫어도 항상 얘기해요. 예수 제발 잘 믿어라. 예수 제발 잘 믿어라. 예수 제발 잘 믿어라. 아빠 또 그 얘기야? 엄마 또 그 얘기야? 아니요. 그래도 불구하고 예수 잘 믿어야 된다. 왜요? 만약에 천국 가는데 우리 아들, 우리 딸, 아니면 정말 그 사랑하는 사람이 그곳에 보이지 않는다면 그거 어떡하겠냐는 거죠. 그거 어떡하겠습니까? 여러분, 여러분 주변에 있는, 여러분 옆에 있는 그 사람이 같이 천국에 갈 수 있는 준비된 사람이 되기를 주 이름 축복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우리의 삶이 육신의 삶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영원한 삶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항상 준비해야 되고 언제 그런 일이 일어날지 모르기 때문에 우리는 깨어서 항상 준비를 하고 있어야 된다는 것이죠. 그런데 중요한 것은요, 우리가 깨어서 준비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냐? 두 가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깨어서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분별력을 갖고 영원을 여러분 때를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근데 잘 준비하기 위해서는 두 가지가 필요합니다. 첫 번째 무엇이냐면 바로 예수님을 만나서 심판하, 심판을 받아야 된다는 사실을 망각하지 말라는 거예요. 망각하지 않게 바랍니다. 망각이란 게 무슨 말이냐면 그겁니다. 뜻이 망각이란 어떠한 사실을 잊어버림, 기억에서 아주 사라진 상태라는 거예요. 여러분 잘 봐보세요. 망각이란 건 잊어버린 상태예요. 사실이 있는 것을 잊어버린, 기억에서 아주 사라진 상태라는 건 뭐냐? 우리가 이 시간에 말씀을 들으면서 아, 우리에게는 영원한 심판이 기다리고 있구나. 죽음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영원한 삶이 기다리고 있구나는 것을 우리가 압니다. 근데 또 세상에 나가서는 열심히 살다 보면 세상의 눈과 마음이 빼앗깁니다. 먹고 사는 것 때문에, 때론 여러 가지 일 때문에, 고민 때문에, 아픔 때문에, 때론 즐기기 위해서, 쾌락 때문에. 근데 여러분 중요한 건 그거예요. 우리가 세상을 사랑하면 사랑할수록 하나님과 멀어져요. 우리가 세상에 더욱더 집중하면 집중할수록 우리 눈과 마음이 세상을 향하면 향할수록 하나님과 멀어져요. 근데 하나님과 멀어지면 그 사람은 정말 큰일 나는 거예요. 경고등이 일어나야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어떤 사건을 통해서 어떤 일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다시 한번 하나님 온전히 바라보고 붙잡기를 원하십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들이 그 경고등을 무시한 채 계속적으로 세상을 바라보고 세상이 전부인 것처럼 세상이 가장 중요한 것처럼 그렇게 살다 보면 결국은 여러분 사단한테 속으시는 거예요. 왜요? 사단은 얘기합니다. 세상대로, 육신대로, 정욕대로, 하고 싶은 대로 살아라는 거예요. 왜요? 즐겁게 살아라, 행복하게 살아라, 육신이 전부인 것처럼 살아라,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라 살아라. 근데 그 끝은 심판이라는 것이죠. 멸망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속지 않기를 주 이름 축복합니다. 우리에게는 여러분 멸망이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영생이 기다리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어떤 사람에게요? 준비된 사람에게. 예수님을 온전히 믿고 죄와 싸우며 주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그 자에게 주님께서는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다.
그래서 우리 사십오 절부터 사십일 절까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충성되고 지혜 있는 종이 되어 주인에게 그 집 사람을 맡아줄 때에 따라 양식을 나눠줄 자가 누구냐. 사십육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주인이 올 때에 그 종이 이렇게 하는 것을 보면 그 종이 복이 있으리라. 내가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주인이 그의 모든 소유를 그에게 맡기리라. 만일 그 악한 종이 마음에 생각하기를 주인이 더디 오리라 하여 동료를 때리며 술 친구들과 더불어 먹고 마시게 되면, 오십 절에 뭐라고요? 생각하지 않은 날 알지 못하는 시각에 그 종의 주인이 이르러 엄히 때리고 외식하는 자가 받아야 할 뭐라고 얘기합니까? 받아야 할 받는 벌에 처하리니 거기서 슬피 울며 이를 갈리라. 슬피 울며 이를 갈리라는 건 뭐냐면 다시 나올 수 없다는 거예요. 돌이킬 수 없다는 거예요. 근데 이러한 사람이 굉장히 많아요. 세상 사람뿐만이 아니라 우리 예수 믿는 자들도요, 세상이 전부인 것처럼 가지고 누리는 것에 대해서 육신의 것에만 마음이 빼앗겨 버리면요, 하늘에 대해서 부유하지 못하는 거예요. 가난해지는 거예요. 준비되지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가장 중요한 것, 하늘이 부유한 저와 여러분들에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는 반드시 인생의 결산을 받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주신 그 시간과 건강과 물질을 가지고 우리에게 재능을 가지고 무엇을 위해서 살았는지 어떻게 살았는지를 주님께서 다 결산을 하신다는 것이죠. 준비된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마지막 두 번째, 우리가 마지막 때 영혼의 때를 잘 준비하기 위해서는 날마다 깨어서 천국을 마음에 품고 주님 바라봐야 돼요. 천국을 마음에 품으셔야 돼요. 날마다 날마다 억지로라도 천국을 마음에 품고 기도해야 됩니다. 여러분, 영적인 잠을 자게 되면 어떤 현상이 일어나냐? 대표적으로 이 상이, 이 땅의 삶이 전부인 것처럼 보이죠? 그러니까 그것이 더욱 집중해 보이고 더 중요해 보이고 더 크게 보입니다. 근데 그것에 한눈 팔다가 정작 중요한 믿음을 잃어버리면 어떻게 되느냐? 어떻게 되느냐? 하나님께서 정말 이 말씀 가운데 그 영혼을 온전하게 천국에 들어가지 못한다라고 말씀하시잖아요. 준비된 사람만 들어갈 수 있는 거예요. 근데 더 중요한 건 무엇이냐? 여러분, 우리가 날마다 날마다 깨어서 천국을 마음에 품는 건 왜냐? 이 땅에서 삶이 전부가 아니라 반드시 가야 할 곳. 근데 그 천국은요, 여러분, 너무나 감사하게도 그곳에는 눈물이 없어요. 걱정과 근심이 없어요. 상처가 없습니다. 물질의 걱정도 없어요. 먹고 잘 거에 대한 두려움도 없습니다. 어떤 것도 없는 영원한 안식과 쉼이 기다리고 있는 곳이에요. 그 천국을 바라보면서 날마다 예수님께 하나님 정말 그 천국에 우리를 기다리고 있는 줄 믿습니다. 그 천국에 우리가 들어가게 될 줄 믿습니다라고 날마다 천국을 마음에 품고 주님 바라보며 나아갈 때 우리는 온전한 준비를 할 수가 있다라고 성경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은 준비되셨습니까? 지금 오늘 이 시간 주님 앞에 부름받았을 때, 주님의 그 심판대 앞에 섰을 때 두렵고 떨림으로 서는 것이 아니라 정말 기뻐 반겨 맞을 수 있습니까? 여러분들이 준비된 영혼, 정말 주님을 기뻐 맞을 수 있는 그러한 신앙과 믿음의 상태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이 자리에 한 사람도 빠짐없이 다 우리가 정말 주님의 나라에서 함께 만나서 영원한 안식과 쉼을 누리며 영원한 부활의 영광을 누리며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 우리가 이 땅에 살다 보니 눈과 마음이 세상에 빼앗길 때가 참 많습니다. 눈과 마음이 빼앗기다 보면 이 세상이 전부인 것처럼 보이기도 하고 또 때로는 우리가 신앙과 믿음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자꾸만 세상이 더 중요하게 보이는 걸 때가 참 많습니다. 그것은 다 사단에게, 마귀에게 속는 것입니다. 이 땅이 전부인 것처럼 살아가다가 결국 주님 앞에 부유하지 못하고 준비되지 못한 상태에서 주님 만나면 정말 큰일 납니다. 주여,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우리 귀한 지체들 모두가 다 천국에 대한 소망을 갖게 도와주시고 주님 앞에 온전히 설 것을 준비하는 복된 지혜로운 지혜들 처녀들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신랑 되신 예수님을 만날 때 정말 준비된 아름답고 정결한 신부와 같이 우리의 신앙과 믿음을 잘 준비하여서 거룩하고 정결하게 잘 준비해서 주님 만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